수이코인 상장 후 일억? 불안한 가격 조심해야한다. 안녕하세요. 어제 상장된 수이코인에 대해 알아봅니다. 수이코인 수이은 대한민국을 기반으로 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수이코인은 수수료가 저렴하며 기존에 존재하는 블록체인보다 높은 트랜잭션 처리 속도와 확장성을 제공하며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수이코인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높은 기술을 지닌 프로젝트로 다양한 기업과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블록체인 게임에서의 사용성을 높이기 위한 수종류의 앱도 출시하였습니다. 수이코인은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시가총액 상위 이백 위 안에 들어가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거래소 중 하나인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이외에도 다양한 거래소에서 거래 가능합니다. 하지만 수이코인은 아직 매우 젊은 프로젝트로서 위험성이 높습니다. 블록체인 분야에서의 경쟁이 치열하며 수많은 프로젝트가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수이코인 투자에는 충분한 분석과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또한 수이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는 시장 변동성이 매우 높아서 큰 수익을 내기도 하지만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전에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이코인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거래소에서 수이코인을 구매해야 합니다. 수이코인은 대부분의 거래소에서 거래 가능하며 주로 비트코인 비티씨나 이더리움 이티에이치로 수이코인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이코인은 기존 블록체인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기술적인 개선을 시도하고 있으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높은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에 수이코인의 거래소는 B, U, K, H 등 다양한 국내외 거래소에서 거래 가능합니다. 수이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육조 원을 넘으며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소가 다르다 보니 하나의 매매에 특이한 문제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코빗에서 상장 후 일억 원에 거래가 되었고 그 후 가격은 천칠백 원대로 하락하는 코인 거래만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수이는 백삼십삼에서 천오백 퍼센트 상승하다가 현재 천칠백칠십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는 위험성이 존재하고 변동성이 심한 상품이니 소액의 자금으로 하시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이상 티비생활정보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